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네, 제가 십일월에 잠깐 베트남에 놀러갔다 왔습니다. 네, 하은환 원장님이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환대를 받고 즐겁게 잘 있었고요. 그래서 브이로그도 찍었는데 간 김에 베트남 주식, 부동산 이런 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도 같이 좀 검토를 했습니다. 어, 이번에 호치민에 가-, 갔다 왔는데요. 아, 베트남은 잘 아시다시피 삼십 년 전쟁을 겪었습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는 프랑스와도 계속 싸웠거든요. 그래서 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칠십오 년까지 거의 삼십 년 동안 연속으로 전쟁을 한 나라이고요. 그 아픔을 딛고 지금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입니다. 미래가 있는 나라이죠. 최근에 제가 일본을 갔다 왔는데 일본은 지금은 괜찮은데 미래가 없는 나라이고, 베트남은 지금은 좀 미약한데 미래가 있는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의 한 세대 전, 한 팔십 년대 그때를 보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다, 부자가 될 수 있다, 가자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 나라는 성장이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애를 낳는 것 같아요, 이 나라들은. 오호. 그래서 베트남이 이천오십 년쯤 되면은 선진국 반열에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하는 네, 그런 금융기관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자본이 굉장히 많이 진출해 있죠. 베트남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는 삼성전자가 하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이 한국 수출국 삼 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어, 중국, 미국 다음에 베트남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베트남이 동남아에도 굉장히 많은 나라가 있는데, 어, 소위 말해서 조금 이제 욕심이 없고 게으른 나라들이 조금 있고요. 물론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좋다는 거죠. 근데 베트남은 전반적으로 교육열이 굉장히 높고 유교 마인드이고요. 유교 사상, 유교 사상을 많이 받았고 야망도 있고 열망도 있고, 그리고 경-, 정부 규제도 아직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부, 아, 외국 자본이 굉장히 friendly한 국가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베트남 주식을 사야 하는가, 이걸 좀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왜냐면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많은데 경제 성장이 높은 나라 주식 수익이 별로입니다. 자, 그래서 선진국 데이터 천구백 년부터 이천십일 년을 보면요, 열아홉 개 선진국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경제 성장률과 주식 수익의 상관성이 마이너스 영 점 삼구라는 그런 논문이 있습니다. 리터라는 사람이 쓴 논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성장국, 성장이 낮은 국가에 골라서 투자하는 전략이 오히려 더 좋았다. 성장을 더디게 하는 국가가 주식 수익이 더 높았다라는 겁니다. 오호, 놀라시죠? 자, 근데 이건 선진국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개도국 데이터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똑같은 논문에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오히려 더더욱 경제 성장이 낮은 곳에 투자해야 된다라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Correlation, 그러니까 상관관계가 영 점 사일에서 영 점 사칠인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 빠른 국가에 주식을 투자하면 망한다라는 거고, 경제 성장이 더딘 국가에 투자하는 것이 좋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이천십일 년에 끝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상당히 유의미한 데이터거든요. 열네 개 개발도상국 국가에서 경제 성장률이 당시에 영 점 구에서 구 점 사까지 천차만별입니다.
여기 어디야? 요르단이 영 점 구였고 중국이 구 점 사였네요. 근데 놀랍게도 상관성 지표를 보면은 이렇게 성장이 빨리 한 국가들이 수익이 오히려 더 안 좋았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신비롭죠. 그렇죠, 여러분. 근데 왜 그럴까? 이게 중국 같은 국가의 주식 수익은 왜 이렇게 개떡 같을까? 한번 봐야 되는 건데, 그 투자자들도 이 나라 미래가 성, 이 성장이 뛰어날 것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퍼나 피비알가 이미 높다라는 거죠. 중국, 인도가 다, 음, 중국은 요즘은 아니지만 인도는 지금도 퍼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리고 기대에 조금이라도 못 미치면 대폭락하는 거죠. 예를 들면 중국도 기대가 엄청 높았어요. 이천칠 년에 최고점을 찍었는데 십오 년 지난 지금도 그때 버블이 꺼지면서 다시 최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십오 년 주식 수익률이 마이너스예요. 지금 상해 지수를 기준으로 보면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시장 전체, 국가 전체의 성장이 아니라 주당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투자한 기업이 순이익을 열 배 늘렸어요. 매우 좋은데 주식수도 같이 열 배 늘어났다 하면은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주식을 찍어내가지고 성장하는 기업은 주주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실제로 한국의 경우에는 아이엠에프 전에 유상증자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주식수가 막 늘어났어요. 기업도 이제, 음, 음, 덩치도 불어나고, 그래서 기업한테는 좋은데 그게 주주한테는 별로 안 좋은 거였습니다. 선진국 같은 경우는 성장은 더디지만 그 유상증자를 거의 안 하고 배당을 많이 주고, 그리고 주식을 오히려 되사가지고 주식수를 줄이는 분위기죠. 특히 미국이 그거를 굉장히 잘합니다. 네, 그리고 빨리 자라는 개도국 국가의 기업인들이 장난도 좀 더 많이 치는 편이죠. 주주들한테 부를 나눠주다니 이게 말이 되는가? 이 회사는 내 건데 주주들한테 배당을 주다고 저 쓰레기들한테 그게 말이 되는가? 어허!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죠. 그래서 거버넌스가 약하다고 유식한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도 아직도 배당을 거의 안 주고요. 제가 알기로는 순이익의 이십 퍼센트 정도 배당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진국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배당한 나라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국가 성장이 빠르다고 주식이 오르냐? 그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 그 여기 제 채널에서 그 최근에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삼천 명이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퀀터스에서 지금 한국 미국 시장 팩터 검증 backtest 종목 뽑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떤 나라를 추가할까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네, 중국, 홍콩이 일 등 한 거는 제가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 인도가 이 등이었고요. 참고로 지금 아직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인도 주식을 거래를 할 수도 없거든요. 미래에셋이 이걸 지금 타진하고 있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에, 자, 그리고 삼 위가 베트남이었고 그 다음에 유럽, 그 다음에 일본이었습니다. 유럽, 일본 의문의 일 패고요. 성장을 찾아서 인도, 베트남으로 가자, 이런 식으로 댓글이 들어, 들어왔어요. 향후 수익률만 보면 무조건 인도라고 했고 중국보다 인도가 성장성이 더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근데 포인트는 우리가 조금 전에 배운 거를, 음, 그 접목을 해보면은 성장성 같은 거는 주식 수익에 관계가 별로 없다. 아니, 오히려 안, 아, 없다가 아니라 오히려 성장을 가파르게 하는 거는 주식 수익률에 안 좋다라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럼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부동산도 제가 좀 봤어요. 베트남 사람들이 역세권 투자의 의미를 알까? 그것도 좀 어, 궁금했습니다. 왜냐면 아직 호치민에 지하철이 없거든요. 조만간 일 호선이 개통이 되고 육 호선까지 다 플랜이 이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 라인을 보고 이제 거기 플랜대로 그 아파트 투자를 하는 것이 어떨까도 고민을 해봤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베트남이 분명히 급성장하는 국가가 많기 때문에 국민 소득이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대체적으로 부동, 그 국민 소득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당장은 베트남 부동산이 굉장히 비싼 것 같습니다. 제가 보시면은 피아이알, 이게 한마디로 부동산의 퍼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보시다시피 상해가 지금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요. 예, 그 다음에 중국계 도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북경, 홍콩, 선전, 광저우 이런 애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서울이 여기쯤 있어요. 서울이 여기쯤 있는데 호치민이 더 비싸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ffordability Index가 뭐냐 하면은 어, 대출 금리와 이제 그 사람들 소득을 이제 감안해 가지고 집 사는 게 얼마나 쉽고 어렵나 이런 거를 이제 보는 건데, 톱 이십 도시 중에서는 그나마 한국 서울이 상위권이었고요. 베트남은 금리도 높아가지고 집 사기가 참 어렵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집 사기 가장 어려운 동네가 스리랑카 콜롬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테헤란이라고 하네요. 이란 테헤란. 여기는 제 생각에는 아마 금리도 높고 수입도 굉장히 적잖아요. 다 후진국들이니까. 그래서 집 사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지금 호치민이 서울보다 비싸기 때문에 한번 어, 버블이 터지고 하락장이 온 후에 역세권을 노리는 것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장기 거주자, 베트남에 장기 사는 사람은 위워크 같은 데 들락날락거리면서 스타트업 투자를 노리는 것도 대박을 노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니겠느냐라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좀 알려주셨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요약을 하면은 베트남 주식을 사라는 건가 말라는 건가, 부동산은 확실히 비싸 보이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베트남 주식을 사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요. 국가 성장만 보고 사면은 큰일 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 투자를 할 때 뭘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가, 그거를 제가 다음 시간에 다루겠습니다. 일단 브이로그를 같이 신청을 하시죠. 네, 이 영상 유익했다고 믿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매우 제가 싫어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네, 제가 그 오늘은요 베트남에 놀러 왔습니다. 그 일요일날 가서 수요일에 다시 가는 일정인데요. 어, 오늘은 음, 제가 그 어떤 훌륭하신 분의 초청을 받고 여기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레베리 호텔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여기가 뭐 베트남의 비공식적 육성급 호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문 앞에 서 있는데, 어, 방문 앞에 서 있는데, 어, 제가 있는 방의 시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앞에 딱 들어오면 이렇게 뭐 사무실 비슷하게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요. 네, 보니까 가구 같은 것도 굉장히 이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 방에 들어가 보면요, 어, 방이 굉장히 크다는 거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 밖에 보니까 타임스퀘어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티비도 대문짝하고, 네, 내 제 모습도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 집이 지금 제가 그 강남에 사는 어, 그 서울집보다 훨씬 더 어, 큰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과일도 좀 이렇게 있고, 어, 네, 엄청납니다.
네, 보면은 여기는 아, 화장실이 아니라 이제 뭐 수도 시설 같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화장실은 이제 이쪽에 이렇게 있고, 네, 여기 뭐 화장하라고 이렇게 해, 해놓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어, 샤워 시설과, 어, 목욕탕이 있고, 그리고 밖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삼십이 층인데 전경이 꽤 괜찮더라고요. 날씨만 조금 더 좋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그 이 방에 와가지고 제가 지금 상당히 기분이, 어, 좋고요. 이 브이로그도 네, 꽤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계속 찍고 다니고 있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그 제가 있는 그 호텔 라운지거든요. 삼십팔 층인데 예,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요. 네, 저 밑에 이제 강도 보이고, 이제 밑에 이렇게 광장도 보이고, 집도 보이고, 어, 그리고 옆에 이런 멋진 건물이 있는데 이거 뭔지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view가 정말 죽이고요. 이제 이런 데서 제가 조금 전에 아침을 먹었는데, 어, 여기도, 어, 정말, 어, 굉장히, 어, 네, 좋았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비에트남 하우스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화이트 와인을 먹으면서 첫 번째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어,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네, 지금 음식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네, 하나하나씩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코스로 이제 고기가 나왔습니다. 그래, 이게 사람이 원래 이제 고기와 생선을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아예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고기와 생선을 두 개 다 먹는 겁니다. 이거 봐요. 이 스테이크 되게 영롱하지 않습니까? 되게 이제, 어, 이게 맛있어 보여요. 어, 아, 이게 좀 이따가 이제 내 입에 들어갈 생각하니까 정말, 어, 미치겠네요. 네, 일단 먹겠습니다. 네, 여기 베트남에 보면은 오토바이가, 어, 정말 많습니다. 에, 이게 이제 횡단보도를 넘어갈 때를 보면요, 그 이렇게 그, 어, 오토바이들이 알아서 잘 피해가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천천히 저기를 넘어가면은 다 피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는 없는 셈 쳐도 된다, 차만 조심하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 여기 굉장히 신비로워합니다. 아이고, 또 많이 오네요. 많이 옵니다. 네, 저 뒤에 있는 건물이 시청이고요. 지금 제가 이제 호치민 그 동상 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 호치민은 어, 베트남의 뭐 건국자와 전쟁 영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 이제 공산주의자죠. 에, 사실 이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역사가 상당히 대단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 옛날 옛적에는 몽고 제국과 싸워서도 이겼고, 에, 중국도 팼고요. 에, 그리고 당연히 최근에는 프랑스를 깬 다음에 미국을 깨부시고 중국까지 이겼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경제적, 군사적 힘이 전혀 없는 나라가 이렇게 그 큰 성공을 이뤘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고요. 근데 그럼 이건 정말 이 소위 베트남 사람들이 독한 것인지 아니면 공산주의 이념이 강한 것인지 아니면 두 개가 다 합친 건지 그런 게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어, 아무튼 어, 굉장한 업적을 이루한, 이룬 거는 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사이공, 아, 사이공이 아니라 호치민 메인 광장에 와 있는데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전 축제 분위기입니다. 지금 이게 일요일 밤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출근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베트남에 와보니까 좀 이제 한 세대 전 한국 이런 분위기가 좀 듭니다. 이제 확실히 여기 좀 에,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심지어 사람들이 애를 낳는 것 같아요. 이제 굉장히, 굉장한 거죠. 그죠? 한국인이 요즘 애 안 낳잖아요. 에, 그래서 이게 딱 보시면은 이제 도시에 굉장히 이게 활력이 굉장히 차 보입니다. 에, 쭉 보시면은 에, 저기 보이는 저 요 호텔에 지금 제가 묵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니, 아, 맞네. 그죠. 이 호텔에 지금 제가 묵고 있습니다. 에, 여기 이제 앞에 계신 분들 신나고 이제 춤추고 계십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것 에, 같습니다. 네, 어, 와, 재밌네요. 네, 여기가 들어와 보니까 그 통일궁이 아니라 독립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옛날에 이제 베트남이 그 월남을 밀어버릴 때 그 이 탱크로 와서 이제 저기 있는 저 독립궁을 그 정복을 하고 전쟁이 끝났다라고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저게 아마 옛날에 그 월남 대통령궁인가 뭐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징적인 탱크이죠. 너무 깨끗한 거 보니까 옛날 그 탱크는 아닌 것 같고요. 오리지널은 왠지 아닌 것 같아요. 그 커피 탱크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탱크를 별로 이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굉장히 그 인상이 깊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호치민 전쟁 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그 베트남 전쟁의 역사 그리고 그 자, 전쟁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순간이었고요. 여기 이제 밖에 보면은 뭐 탱크, 전투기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안에는 끔찍한 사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는 생략하려고 하고요. 정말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미국은 이제 굳이 뭐 그 월남을 공산화해서 막기 위해서 그렇게 막대한 자원을 투입할 필요가 있었는가 그 의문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호치민 입장에서도 꼭 그 베트남을 공산화시켜서 통일할 필요가 있었는가, 그것 때문에 이제 십 년 이상 그렇게 싸울 필요가 있었는가, 그 전쟁이 허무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 기회가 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베트남 전쟁이라는 게 이제 우리는 미국과 베트남이 싸운 걸로 많이 기억을 하지만 사실은 삼십 년짜리 전쟁이에요. 이게 그 프랑스랑도 싸우고 이제 그 후에 미국이 개입했고, 그리고 이제 그 미국과의 전쟁이 끝난 후에 또 한번 중국과도 싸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엄청나게 끔찍한 전쟁이고요. 어, 이제 베트남은 그 전쟁을 이제 그 딛고 일어나서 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제 빨리 그 경제적 그 회복을 하는 것 같고요. 지금 한국보다 딱 한 세대 정도 뒤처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경제 성장이 워낙 빨라가지고 이천오십 년대에는 그 선진국과 엇비슷한 지디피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예, 제가 어떤 연구 결과를 좀 읽었습니다. 네, 이 호텔이 딱 봐도 엄청난 돈을 투자한 그 모습이 보입니다. 이게 지금 로비인데 로비가 특이하게 칠 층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칠 층에 올라가지고 잠깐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여기 그 로컬 호텔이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 호텔을 만든 이 아저씨가 부정부패로 잡혀 들어갔다고 제가 최근에 어, 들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는 호텔은 굉장히 아름답다 이겁니다. 아, 예, 여기가 지금 그 칠십칠 층에 있는 식당에 왔고요. 아, 이, 이, 이 view를 한번 보시죠, 여러분. 아, 대박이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는 지금 아직 먹을 거는 없는데 여기 이제 저를 초청해 주신 이제 하은한 원장님도 이렇게 이제 계시고요. 네. 네. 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아직 음식이 오기 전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제 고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베트남에서 일본 와규를 먹을 수 있다니 정말 이거는 상상도 못 해봤네요. 자, 이게 그, 그 고기가 미디움으로 된 것이 영롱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저게 이제 딱 들어가면 사르르 녹는 이제 그, 예, 맛을 제가 조만간 느끼게 되겠군요.
네, 베트남에 왔으니까 당연히 쌀국수를 먹어봐야죠. 사실 어제 아침에도 먹었는데 어, 그때는 이제 먹느라고 허겁지겁 이제 먹느라고 완전히 까먹었습니다. 촬영을 하는 걸요. 자, 똑같은 실수를 두 번 할 수는 없죠. 네, 베트남 쌀국수. 이 쌀국수는 굉장히 맛있고요. 고기가 유난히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맛있습니다. 네, 저를 그 초청해주신 하은환 원장님이 그 원래 강남 등 그 국내에서 여러 병원을 갖고 계시고요. 예, 그리고 홍콩에도 법인이 있으시고, 그리고 여기 베트남에도 이제 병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기계를 가지고 이제 제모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 이게 이제 그 제모 기기라고 하고 저한테는 이제 고문의 기기였는데요. 뭐 상당히 아프긴 했는데 사실 이제 그 남자 인생에서 가장 쓰잘데기 없는 게 그 수염 깎는 거거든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고통을 좀 감수하고 이거를 좀 했습니다. 근데 좀 아프긴 아프더라고요. 예, 어, 그래도 나름대로 재밌었습니다.